여기 맞네요. 아, 젖었어. 야, chú ơi. Dạ, chú ơi, chú bao nhiêu tuổi ạ?
55 tuổi. 55 tuổi. Nó lớn mà thích ngoài này chứ.
Chú ơi, cảm ơn, bye bye. 와, 역시 나왔어요. 도착했고. 우와! <laughs> 우와! 아, 저, 1, 1, 2, 3, 4, 5, 5. 빡빡, 와!
ฉันรักมิวเน่
I love you. 네, 안녕하세요. 다니엘입니다. 제가 잠시 후 새벽 2시 정도에 무이네 여행을 계획하고 있어요. 저희 팀 멤버들이랑 같이 가고, 가기 전에 간단하게 짐을 먼저 싸두고 잠을 좀 자고 일어나서 준비하고 출발할 예정입니다. 당일치기지만 그래도 꼭 필요한 필수품들은 몇 가지 챙기려고 합니다. 일단은 해가 굉장히 세다라고 듣고 이제 사막지대들도 가기 때문에 선크림 그리고 선글라스 이렇게는 챙겼고요. 해상 레저가 있다고 들었는데 확실히 이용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가봐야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갈아입을 수영복, 큰 짐은 없고 이제 입고 갈 옷만 이렇게 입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챙겨보고 그리고 한숨 자고 일어나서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자다 깨서 1시가 조금 넘었고요. 이제 씻고 무이네로 출발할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엄청 조금 잤어요. 한 1시간도 못 잔 것 같은데 빨리 씻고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샤워를 하고 나갈 준비를 다 했고요. 오늘 또 저희 팀 멤버들 외에 무이네 동행하는 커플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 제가 알고 지내는 지인 형네 부부인데 300 커플이에요. 결혼을 얼마 전에 했는데 아직 신혼여행을 못 갔어요. 먼 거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신혼여행 기분 낼 수 있게 함께 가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 준비 다 됐나요?
한 5분?
5분?
네, 5분 될것 같아요.
알겠어요. 오늘 이제 저희 무이네 투어 같이 가기로 한 이제 지인 형이고요. 지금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42살 먹은 담배 커플입니다. 여기 베트남에서 거주한 지 지금 1년하고 2개월 됐고요. 그 안에 결혼까지 다 하고 2세까지 다 했고.
<laughs> 자, 저희 이제 같이 가기로 한 온석이 와이프 모나라고 하고요. 모나도 인사 한번 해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이제 차를 타고 진짜 출발을 합니다. 뭐 타이바
디토!
자, 레이첼, 우리 지금 muine 가고 있는데 보통 베트남 사람들은 호치민에서 muine 갈 때는 뭐 타고 가요?
네,
Sleeping 버스랑 오토바이?
네.
네, sleeping 버스 타고 가는 건 많이 들어봤는데 오토바이 타고 가는 거는 또 익숙치 않네. 오토바이 타고는 얼마나 걸려요? 비슷한 차랑? 3시간 정도? 와, 확실히 베트남 사람들은 오토바이를 많이 타다 보니까 원거리, 장거리도 그냥 다 편안하게 가는 것 같아요. 오토바이 타고 제일 멀리 가본 게 어디예요?
아마 냐짱.
냐짱? 몇 시간?
8시간 정도?
오토바이 타고?
저 말고 제 친구예요.
진짜로? 아, 친구가? 와, 나 깜짝 놀랐네 지금. <laughs> 8시간? 와, 알겠어요. 우리는 그래도 차 타고 가니까 이제 가면서 저희는 조금 휴식을 취하고 도착하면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 네, 이제 날이 밝아서 이제 muine 해변가까지 내려왔는데요. 이곳 무이네는 이 해안가를 따라서 리조트들도 많고 이렇게 조업도 많이 하고 하는 작은 어촌마을이에요. 아까 어두울 때는 안 보였었는데 지금 이제 날이 밝으니까 아까는 안 보였던 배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 사람들도 이제 출근을 해서 조업을 시작했습니다. 네, 생선이나 뭐 각종 해산물들도 사고 팔고 있는 것 같고요. 우리는 작은 배들 타고 한번 나가볼 건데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저 동그란 배들은 어떤 용도로 어떻게 타는 건지 여기 로컬 현지인들과 한번 대화도 나눠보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 들어보는 단어인데 이런 걸 이제 광주리배라고 하나 봐요. 네, 이 작은 광주리배를 섭외했고요. 와, 네, 지금 이렇게 광주리배를 타니까 이곳 무이네가 진짜 어촌이다 라는 거를 확실히 체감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지금 이 광주리배가 뭐 모터도 없고 단순히 노로만 저어서 가는데 생각보다 실제로는 엄청 다이나믹합니다. 엄청 <laughs> 균형 잡기도 힘들고요. 타는 인원수만큼 네, 각자 위치에서 균형을 잡아줘야 됩니다.
다 역할이 있죠.
안 그러면 배가 확 휘청휘청 거려요. 네, 이 아저씨가 이렇게 택시예요. 쉽게 말해서 수상 택시 같은 역할입니다. 저 해안가에서 팔고 있는 분들을 태워서 큰 배에 갔다가 이제 해산물들 실어서 아니면 이제 예약되어 있는 해산물들을 택배처럼 이렇게 delivery만 해주는 그런 용도라고 하네요. 자, 보시면 이렇게 비교적 젊은 사람들도 이렇게 일들을 하고 있고요. 오늘 저희 지금 배 태워주시는 어떻게 보면 저희의 오늘 캡틴이죠. 야, hello chú.
Chú bao nhiêu tuổi ạ?
Coi như 55 tuổi.
55 tuổi.
Ừ.
Chú sống ở Mũi Né lâu chưa chú?
Gốc ở đây mà, người gốc ở đây.
어.
<clears throat> Làm biển như bốn mấy năm rồi. Đi biển hồi 10 tuổi à.
40 years.
어.
Sau khi chú làm cái đánh cá thì chú sẽ làm cái gì?
Thì lưới mình quýnh ngoài đó xong rồi coi như phi mới ra kéo. Ở 1 giờ rồi mình đi ra kéo sáng vô. Thì đi một lần à, đi một lần canh này về bắt đầu ngủ, ngủ xong coi như phi đi lại, canh 1-2 giờ đi lại vậy á.
Bao nhiêu tiền một ngày?
Một ngày á, như khuya 1 giờ đi là sáng mình vô gì này, là 400-500 một ngày vậy á.
Yeah.
Có bữa 700-800,
500 từ 700.
có bữa thì đi mấy trăm mấy 200 nữa. Vô chừng chứ không phải coi như ngày nào cũng có.
잘 벌 때는 이제 7, 80만 동, 이제 한국 돈으로 5만 원, 6만 원 정도까지도 번다고 하고, 잘 안 벌릴 때는 2, 30만 동, 이제 한국 돈으로 2만 원, 네, 요 정도까지 번다고 하시네요. 저희는 지금 다시 해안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Do you feel tired of this working?
Yêu thích người này chứ nhỏ lớn mà, coi như mình đi coi như nhỏ lớn đi người này không à, rất bình thường coi như là khỏe, khỏe hơn người kia.
Yeah.
Xin chào, là Lê Bo đến từ Mũi Né, Phan Thiết, Bình Thuận. Công việc của mình là hàng ngày mình sẽ đánh bắt hải sản như thế này, câu cá và câu mực, và sẽ dành riêng cho những người thương lái như thế này để thu mua. Hoạt động lúc 15 tuổi đi theo cha đi đánh bắt và đến bây giờ là gần mười mấy, gần 20 năm rồi.
Anh tự hào nhất về điều gì ở Mũi Né?
Mũi Né quê hương Bo thì nói chung là thuận lợi là bốn mùa, nói chung là mùa nào cũng sẽ có đánh bắt được. Thì cái nguồn hải sản của Phan Thiết và nói Mũi Né nói chung là dồi dào hải sản. Xin mời toàn thể những người đang xem sẽ đến tới một lần duy nhất tại Mũi Né và nhiều lần hơn nữa để đến đây và trải nghiệm.
와, 오징어 엄청 크네.
오징어도 있네. 이게 딱새우인가?
이거 맞는 것 같은데요, 그거?
아니, 딱새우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근데 뭔가 좀 다르게 생겼어. 근데 싱싱해요, 엄청.
근데 문어가 귀한가? 문어는 진짜 보면은 한 마리, 두 마리밖에 없어.
Crayfish도 사이즈 엄청 큰 것도 있고.
진짜 그래. 다 크다. 뭐야, 이거 새끼 문어야?
이거 한치.
아, 한치야, 이게?
한치.
이거랑 이거랑 틀린가?
그쵸?
오징어가?
이거는 아예 종류 달라요. 한치, 이거는 오징어 엄청 크네요, 근데.
이거랑 이거랑 틀리고.
살아있는 거 몇 개 봤어요.
아, 그래?
네. 이런 게는 엄청 작네, 또. 여기 많네요.
네.
문어 많다, 여기는. 이 집이 문어 <laughs> 특화된 집이네.
이게 문어야, 산낙지야?
낙지?
낙지야.
낙지네요, 낙지. 이거 산낙지 먹으면 맛있겠는데요, 한국식으로. Alo, xin chào chị ơi.
Xin chào.
Yeah, cái này mực là bao nhiêu tiền?
À, cái này mình bán á, đây là mực lá là 250 ngàn một ký.
À, cái này là bao nhiêu tiền?
Cái này mực trứng 150 một ký.
Một trứng? Yeah. À, một ký? À, nè. Cái này là.
Cái này nếu mà ta bán ký tôm bự cho em là 500 một ký.
À,
Còn em mà muốn mua thao như gì luôn á thì người ta bán là 1 triệu một thao.
cái này ba cái là 1 triệu.
À, còn cái này 5 con này là 600.
Yeah. 600, năm cái tất cả.
À, 5 cái à.
와. 이게 보통 호치민에서 먹으면은 호치민에 이제 사군이라고 지역이 있는데 거기 해산물 거리도 있어요. 그런데 가서 먹으면은 보통 이런 crayfish 같은 경우에 한 마리에 60만 동, 70만 동도 하는데 지금 5마리, 작은 사이즈는 5마리에 50만 동, 60만 동 정도 한다고 하고 매우 큰 사이즈의 crayfish도 있는데 이거는 3마리에 120만 동, 130만 동 요 정도까지 줄 수 있다고 하네요. 호치민이랑 가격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Chị ơi, cái này năm cái là bao nhiêu?
600.
600? 오케이, cho cái này 600. 간단하게 crayfish 싸서 BBQ나 뭐 볶음 이런 종류들로 해주는 식당들이 바로 앞쪽에 있다고 하니까 가서 맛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cảm ơn chị ơi, bye bye.
Cảm ơn chị ơi.
아, 음식 나왔어요. 맛있을 것 같아요. 소스가 다 달라요.
이거 냄새 좋아요. 이거는 호치민 해산물 거리 쪽에서 먹어본 그 소스예요. 네, 형 이제 나왔는데 오늘 우리 아무것도 안 먹고 출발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배고픈 상태예요. 난 맛있을 것 같고 이거는 뭐 그쵸.
지금 먹어도 다 맛있겠다. 지금 배고파갖고. 와.
소스는 뭐 소금에 일반적으로 저희 짜먹는 라임, 해산물 먹을 때 자주 먹죠? 네. 소스 준비해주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
요.
일단은 한번 조리하는 걸 봤더니 삶고 나서 그릴 같은 거에 구워줬어요. 불향은 살짝만 나고요. 그리고 지금 소스가 두 가지인데 하나는 노른자랑 버터 섞인 소스 같은 거 발라준 것 같고, 제가 먹고 있는 거는 지금 위에 땅콩이랑 이렇게 스프링 어니언, 이제 파 같은 거 이렇게 얹어져 있고 구워줬는데요. 이거는 파향도 조금 나고 간은 이 소스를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랑 먹으면은 살은 꽤 맛있습니다. 네, 먹을만해요 저는.
아,
일단 그리고 배가 너무 고파서 그런지
맞아요. 그건 맞아요.
먹어야겠다 이 생각이 들어서 한 마리 해치우겠습니다. 빨리. 저는 한 마리 끝.
나도 한 마리 끄셔, 이게.
네, 이렇게 지금 muine 해변가에 있는 이제 fishing village에서 이제 해산물 구매도 하고 바로 앞에 있는 식당에서 이제 BBQ까지 해서 먹어봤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일단 장점은 어촌 바닷가 분위기를 바로 가깝게 느낄 수 있다. 그리고 해산물들이 비교적 싱싱하고 저렴하다.
단점은 진짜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아, 그거 아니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지금 이제 fishing village를 마치고 화이트 샌드로 가는 길인데요. 네, 도로 지나가면서 특이한 점이 이제 whitesanddunes, red sand dune 무이네가 유명한데 정말 크게 펼쳐진 사막도 있지만 중간중간에 가는 곳곳에 모래 사막들이 보여요. 집집 사이에도 보이고, 네, 무이네에서 볼 수 있는 특이한 광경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지금 오른쪽에는 이렇게 바다가 보이고요. 왼쪽에는 모래사장, 사막이 보이는 그런 풍경입니다.
네, whitesanddunes 오시면 이렇게 입구 쪽에 이제 ATV랑 픽업 트럭 이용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ATV 같은 경우에는 한 대에 70만 동이고 인원은 최대 3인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ATV 같은 경우에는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드라이버가 운전을 해주고 뒤에 타는 방법이 있고 직접 운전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다만 이제 평지나 사막 whitesanddunes 올라가기 직전까지는 본인이 운전이 가능하고 위에서는 아무래도 위험성이 있다 보니까 드라이버들이 운전을 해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뒤편에 보이시면 픽업 트럭인데 픽업 트럭 같은 경우는 한 대에 80만 동이에요. 인원은 차량 안으로 이제 최대 4인 정도 가능한 것 같고 뒤에 트렁크 좌석에도 4인 정도 가능해서 최대 한 8인 정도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픽업 트럭은 픽업 트럭대로 그리고 ATV는 ATV대로 각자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서 인원수나 이제 상황 맞춰서 선택해서 이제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ATV를 타고 whitesanddunes 맨 위까지 올라왔고요. 정상 쪽에는 지금 사람들도 많고 지금 올라올 수 있는 방법은 ATV랑 이렇게 픽업 트럭 두 가지가 있어요. 저 멀리 풍경도 예쁘고요. 와, view가 정말 예쁩니다.
And we're all from Thailand, and we're here visiting on vacation. This is the first time all of us have been in Muine. It's very beautiful. Look at the scenery. It's very nice, and I think the air is much better than Ho Chi Minh, where we were just from. And yeah, I think it's a beautiful place.
So we feel the same way, I guess. I guess it's kind of like vacation spot in Vietnam is really chill, very different from Ho Chi Minh, I think.
So far so good. I like the air. We were in Ho Chi Minh for 3 days. I couldn't breathe and I was getting nosebleeds and getting sick.
100%. I think that it's a short distance from Ho Chi Minh, so it's not a hard travel to come here, and the reward is pretty worth the trip, I think. I love Muine.
I love Muine.
ฉันรักมิวนิ <laughs> ฉันรักมิวนิ Yes.
와, 보이세요? 지금 환호성이 무슨 놀이공원 온 것 같아요. <laughs> 저희도 썰매도 타보고 내려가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썰매 한번 타고 내려가서 늦게 온 사람이 저녁 쏘기.
이렇게 내기할까요? 밑에 내려갔다가 어차피 갖고 와야 되니까 오는 것까지.
올라오는 것까지?
아,
올라오는 거 뛰어와야 되잖아요.
그거 어쩔 수 없는 거지, 그건.
와, 센데 이거? 저녁 뭘 먹어도 괜찮아요?
어쩔 수 없는 거지.
<laughs> 오케이, 그러면 일단 게임 하러 가보시죠. Go go! 거기? 가지도 않아요. 모래만. 와! 어우, 귀에 모래가 와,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습니다.
재밌어요?
별로 재미없어요. 별로 재미없어요. 빠르지도 않고 모래만 먹고. 아까는 이제 다 사막만 보였었는데 여기는 또 사막 안에 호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거대로 또 되게 평화로운 풍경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보이는 것처럼 다른 관광객들도 이제 가족들끼리, 친구들끼리, 연인들끼리 밝게 웃으면서 행복한 시간 보내고 있는 거 보니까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재밌는 것 같아요. 무이네 화이트 샌듀. 네, 이제 무이네 사막 화이트 샌듄에서 이제 내려왔고요. 형, 썰매 어땠나요?
당연히 내가 이길 줄 알았죠. 당연히. <laughs> 왜?
저는 모래만 먹다 끝난 것 같아요. 모래 장난 아니죠, 진짜.
몸에 팬티까지 지금 다 있어, 모래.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입에도 계속 지금 모래가 맴돌고 있고, 와,
맞아요. whitesanddunes 오셔서 이제 썰매 타고 내려오실 분들은 모래는 각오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ATV랑 이제 픽업 트럭 타고도 내려오시는 분들 많은데 속도감이나 extreme 스포츠로는 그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훨씬 나아요.
네, 오늘 썰매 내기는 아까 말한 대로 제가 졌기 때문에 저녁 밥은 제가 사겠습니다.
아, 음료수만 있어도 됩니다.
아, 음료수만 있어도 돼요? 정말로?
아, 예, 커피나 뭐 시원한 거 지금 먹고 싶어요. 너무 먹고 싶어.
알겠습니다. 저도 지금 확실히 사막은 사막이네요.
씻고 싶어. 아, 예, 더워요.
더워요. 덥고 모래범벅에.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화이트 샌듀.